예선전 삼 차 경기입니다. 루디의 스파이크 경기인데 이 경기에서 승리하는 분이 부전승으로 결승에 단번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만큼 정말 중요한 매치인데 루디는 기본 진영의 대릭 강제 클로프 카린 용덱이고 스파이크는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전략 보호 진영의 용 클로프 자스 데릭 강제로 덱을 짜왔습니다. 자, 스파이크의 선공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강제의 강력한 한방, 루디의 강제도 받아칩니다. 화가 난 강제의 폭혈 난타. 아, 관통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위태위태한데요. 클로프가 버텨냅니다. 스파이크의 클로프, 분노의 방망이지. 야, 카린의 회복을 받은 데릭 무섭게 돌진하는데요. 용의 자생료는 루디의 모든 영웅들의 피해를 입습니다. 어디서 감히 클로프의 망치 찍기. 양팀의 평타 딜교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 스파이크의 클로프가 먼저 쓰러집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자스의 낙뢰, 그리고 카린의 부활까지. 살아나라 아군이여. 하지만 이걸 가만히 보고 있을 스파이크가 아니죠. 분노의 사슬, 루디의 강제가 비틀거리고 있네요. 데릭의 치명적인 깨물기, 루디의 데릭이 사망합니다. 이어서 데릭의 이 연타까지, 루디의 강제까지 사망하는데요. 양팀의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카린이 회복을 시전하지만 감전이 돼서 힐이 안 들어가는 상황. 바로 스파이크의 강제가 폭혈 난타로 카린을 뚜까 패는 상황입니다. 아, 루디의 클로프가 사망하면서 현재 이 대 삼 상황에서 용의 뇌우가 상황을 역전시켜 줄지 어림없습니다. 오히려 용이 사망하면서 루디는 카린 혼자 남게 됐는데 스킬 쿨 타임도 없고 완전 망한 상황입니다. 마지막 카린까지 사망하면서 루디와 스파이크의 삼 차 예선은 스파이크의 승리로 종료합니다. 스파이크 결승 진출 축하드립니다.